TQQQ와 BITX를 매일 한 주씩 매수하여 100주 모으기가 벌써 60일이 지났습니다. 현재 TQQQ는 2대1 액면 분할로 50주가 100주로 되었고 BITX는 60일 동안 60주를 매수했습니다. 최근 AI 등 나스닥 기술주의 하락과 비트코인을 포함한 가상화폐의 하락으로 최근 매수한 종목이 마이너스인 경우가 많을 것으로 짐작됩니다. 최근 투자한 제 계좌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하지만 여러분들이 투자를 처음 마음먹었을 때의 원칙과 소신을 다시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. 왜 그 종목을 투자하게 되었고 어떻게 대응 계획을 세웠는지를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. 저는 투자를 계획하면 원칙을 정하고 최악의 시나리오까지 염두에 두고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. 주가는 100% 예측이 어렵습니다. 그래서 우수한 종목을 투자하더라도 계획을 세워 분할 매수하고 최악의 경우에 어떻게 대응할지 생각해 두면 마음이 한결 편안해집니다. 나스닥 100, 우수한 100개의 기업, 비트코인, 우수한 가상화폐, 현재 마이너스라고 하더라도 큰 걱정 없습니다. 우수한 종목을 매수했으면 손절하지 말고 꾸준히 분할 매수하면서 투자를 이어갔으면 합니다. 제 계좌의 마이너스가 언제 플러스로 변하는지 궁금하시다면 구독 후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일마일이었습니다.